자, 밑으로 내려가시고요. 몸도 안 좋으신 것 같고, 그것이 벗고 하신다니까.
아니, 입을까?
아, 자, 아, 됐어요.
입어?
아, 그냥 이렇게 때리지 않고 이렇게 때릴 거예요.
아니, 네가 원하는 대로 해줄게. 네.
머리통에다가 놓고 이렇게.
졸라 아프다.
네, 그렇죠.
아!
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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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자, 진행하겠습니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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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이거 머리가 아프고, 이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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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 이 개 같은, 어,
욕하면 잘립니다. 욕하지 마세요.
알았어요. 아, 네. 아,
멀리서 스페인에서 오셨는데 지금 살살 눌러드리면 되겠습니까? 빨리빨리 해드려야죠.
네. 아유, 천천히 해주세요. 이 씨발, 아, <laughs> 존나 아파. 야, 눈물 나는 거 봐. 아, 와, 머리도 붙이지도 것 같고. 이런 정신병자가 되지. 아, 아. 그래, 왼쪽 좀 덜한 것 같다, 야, 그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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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어느 쪽은 만지도 못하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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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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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비트 찍네. 오, 와, 이렇게 바뀌나?
더 훨씬 낫죠?
어, 확실한데? 와, 그래도 또 아파. 아, 아, 아까보다 훨씬 한데?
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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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심해서 하시죠. 아, 의사님, 아, 눈물 나는 거 봐.
어, 예. 어, 어,
아, 아,
어. 소사소사 맙소사.
야, 여기가 뒤 더 아파졌구나.
음,
와, 엄청나게 바뀌었는데, 지금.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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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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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어, 어, 아, 아,
저 태양이가 주고 저 다 있어.
아, 그게 지금, 그게 갑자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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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 음향 그거 다 치워라. 아, 아, 아,
형수님한테 잘해. 그러니까 잘못하니까 이렇게 아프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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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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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될것 같다.
훨씬 낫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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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어봐 이제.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나 겁 존나게 나 지금. 아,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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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우, 지금 목이 장난 아니시네요.
아,
머리가 엄청 아팠겠네. 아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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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땀 나는 것 같아, 머리. 아, 야, 야,
어우.
아, 아, 야, 내 몸이 진짜. 아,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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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 어,
살려줄 테니까 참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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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어났다 개워야 되는 거야. 어우, 얼굴이 이뻐졌네 벌써.
아, 이거.
엄마 얼굴 봐봐. 벌써 빨개졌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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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어, 힘이 없다, 이제.
힘 없으니까. 힘 없으니까 가만히 있어.
아유, 야, 이제 이렇게 막혔냐.
많이 막혔어요.
아, 아, 야, 잠깐만. 저 탭을 500씩이야, 이거. 야, 야.
눈이 밝아졌어.
야, 눈이 밝아진 것 같아.
눈이 밝아지니까 지금 꽉 막혀있던데 열어놓으니까 조금만 더 하면 확 뚫려 지금.
야, 근데 너무 아파. 좀 쉬었다 해야 돼. 땀이 삐삐 나, 지금.
내가 힘이 없어 지금.
이게 없는 거야?
톤이 없어.
아, 아, 아,
어우, 물이 왜, 물이 왜, 아우. 옆으로.
어?
옆으로.
이렇게 잘 보이는 것 같은데? 여기, 더 귀엽다, 야.
옆으로.
아, 야, 야. 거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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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 아파. 기도가, 이 씨발. 아,
가만히 있어, 쭉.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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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숨을 쉬어야 될 거 아니야. 아유, 어깨 아파.
어깨 아프잖아, 지금.
어, 어, 어.
살살, 살살.
살살 해봐. 부탁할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시킨 대로 할 테니까. 아니, 아이, 욕을 내가, 아이고, 의사님한테.
욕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
아이고, 아유. 지옥 갔다 왔다. 와, 여기 사람 참냐? 사람들 기절 안 해?
반대쪽.
아, 이걸 한 번에 풀려면 어떡해. 확 막힌 거를. 아유. 아유. 아, 아유.
힘 빼고 있어.
그, 살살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힘 빼, 힘만 빼, 힘만.
아하. 야, 씨발. 야, 잠깐 서봐. 아, 눈물 것 같다. 아유, 야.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 알바센터에서 애들이 다 봐.
야.
잠깐만. 찍지 마. 찍지 마. 야, 자루야. 아,
안 찍은 게 어딨어, 이거 씨. 힘 빼고, 힘 빼고.
내가 애들 존나게 공사해줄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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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제 그만 좀.
아우, 빨리.
이제 그만 좀. 아, 야, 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다 됐어, 됐어. 저 마무리 좀 하고 좀.
아,
며칠 있다 또 한번 더 하고.
어, 야, 오, 야,
훨씬 낫지. 어우, 여기 많이 들어갔잖아.
어, 어,
머리가 시원해. 단단히 펴봐. 끝내주지. 네.
어, 다리까지 시원해.
몸이 쫙 펴지니까. 아니, 이걸 왜 돈을 못 버냐고, 거기서. 아, 답답해. 이거를 제대로 못 여는 거야.
어, 맞아.
사람들이. 이걸 못 여니까 걔가 그러는 거지. 이거 형 지금 아까 잡고, 다시.
야,
자, 봐봐.
아, 졸라게 아팠어.
자,
야, 어,
느껴져? 자, 이거 죽어라고 때리는데 아프냐고? 안 아프잖아.
어,
아까는 아프다고 난리 치던 사람이 지금 하나 이렇게 돼야 되거든. 이렇게.
야, 이 개.